안녕하세요. 개미 주식투자자 앤트맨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대한전선입니다. 어, 대한전선이 뭐 오월 정도부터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죠. 어, 호반건설에서 인수를 하는 이슈로 인해서 예, 주가가 좀 많이 올랐는데, 주가 상승 이후에 어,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 이후에 패턴 또 대응 방안에 대해서 한번 차트 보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어, 케이블 뭐 전선 관련 제조업체로 보시면 되겠는데, 뭐 올해 오월 달부터 보시면은 어, 호반그룹에서 인수를 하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하였습니다. 뭐 유월 달에 난 뉴스인데요. 대한전선이 이제 호반그룹에서 대한전선을 인수함으로써 대략 한 사십 퍼센트 정도의 어, 지분을 확보하면서 최대 주주로 올라섰고요. 또한 코스피 이백에 네, 편입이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어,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에서 보시면은 주가의 흐름, 어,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눈에 띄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오월 이십팔일부터 이제 신호탄을 쏘면서요, 호반그룹이 인수하는, 어, 뉴스라든지 뭐 코스피 이백 편입 뭐 이슈에 따라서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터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 주가가 며칠 만에, 어, 상승폭이 뭐 이백 퍼센트가 주가, 주가가 올랐어요. 어, 단기적으로 이백 퍼센트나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어, 너무 높은 고점에서 매수를 잘못하시면은, 어, 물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지지와 저항의 자리를 잘 잡아가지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시는 것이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봤을 때 일봉상에서 보이는 좀 의미 있는 자리라고 보이는 자리가, 어, 직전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서 밑으로 조정을 주면서 지지를 받았던 요 구간으로 좀 보여집니다. 대략적으로 판단해 보면은 대략 한 삼천삼십 원에서 뭐 한 이천구백 원 정도 자리로 보여지겠네요. 네, 요런 자리들, 네, 여기가 아마 매물대가 있는 자리로 보여집니다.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나서 밑으로 조정을 줄 때 지지를 받고 더 이상 주가의 하락을 막는 브레이크 자리, 그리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주가 상승한 이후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어, 단기적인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대한전선이 이천칠백오십오 원인데요. 지금 이제 밑으로 주가가 더 빠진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천삼백오십 원짜리 네, 육십일선 정도 자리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고, 혹시라도 요 지점을 깬다라고 하면은 천구백팔십 원, 천구백팔십 천구백이십 원짜리, 네, 요 지점이 이제 백이십일선 지지선으로 만날 것 같은데, 요렇게 두 개의 지지 라인을 그어 볼 수가 있겠네요. 대한전선은 코스피에, 어, 상장이 되어 있는 전기 장비 업종이고요. 피비알이 육 점 칠 배, 퍼가 칠백구십팔로서, 어, 상대적으로 주가의 위치가 기업의 가치보다는 굉장히 좀 고평가가 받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총 발행 주식수가 굉장히 많아요. 팔억 오천육백만 주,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오억 오백만 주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어, 주식수가 움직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대적으로 좀 무겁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호반산업에서 사십 퍼센트의 지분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동사는 천구백오십오 년에 설립이 되어서 국내 최초의 종합전선회사인 대한전선이라고 설립을 했다라고 합니다. 주요 사업은 전선 부분과 기타 사업으로 구분되면서, 어, 전선 부분에서는 뭐 초고압 케이블이라든지 통신 케이블 등, 어, 케이블 사업을 좀 영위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뭐 초고압 케이블 같은 경우는 생산 및 운영 능력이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네, 소개를 하고 있네요. 자, 시가총액이 이조 삼천억, 연간 매출액이 일조 오천억, 영업이익이 오백육십육억입니다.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어, 재무상태가 보시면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좀 많이 내고 있는데 당기순이익이 적자를 많이 내고 있어요. 어, 이천십사 년까지 큰 폭의 영업 적자를 내었다가 뭐 조금 적자 폭이 많아, 만회되긴 했는데, 어, 아직까지 벌어들이는 매출액과 당기순이익에 비해서, 어, 기업의 가치, 즉 시총이 좀 높지 않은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한전선 주봉 차트로 보시면은 주가가 그동안 조금 많이, 어, 하락을 했어요. 이제 감자도 여러 번 하고 주가의 하락폭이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되면서 이 바닥 구간을 좀 기었는데, 어, 최근에 이제 호반그룹에서 인수하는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어, 눈에 띄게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오천백오십 원짜리 이 자리가 이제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오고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이제 주가를 끌어올릴 때 들어왔던 돈의 힘이 있고 아직 이제 대량 거래를 터지면서 주가가 나, 나간 그런 부분이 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어, 한 차례는 슈팅을 한번 더 주면서 이렇게, 어, 이 차 슈팅을 주고 밑으로 이렇게 주가가 빠지지 않을까, 뭐 이렇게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 뭐 어쨌든 지금 강하게, 어, 양봉이 나오면서 주가를 급하게 들어 올렸으니까, 어, 세력들도 주가를 떠넘기면서, 어, 아무래도 이제 주가 상승을 조금 할 수 있는 여력이 조금 있지 않은가, 뭐 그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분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삼십 분 봉으로 제가 차트를 조금 줄여봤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좀 눈에, 어, 띄는 자리가 한눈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일단 주가가 상승을 했을 때, 음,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는 자리가 주가가 올라갈 때 저항을 맞으면서 이렇게 지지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자리를 먼저 찾아보셔야 되고요. 여기 자리를 돌파하고 뚫었으니까 네, 앞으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이 구간이, 어, 매물대 구간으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으로 판단해 볼 수가 있겠고, 다시 한번 주가 상승하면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 차 슈팅이 나오죠. 그렇다라고 하면 네, 이 구간이 네, 지지가 될 수 있는 구간이 됩니다. 이후에 주가가 크게 상승하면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반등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한다라고 하면 여기 이제 이천팔백오십 원짜리까지 기술적인 반등 보여주고 나서 요렇게 주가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전반적으로 차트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어, 요런 패턴으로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한전선이 주가가 기술적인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천팔백오십 원짜리까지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현재 자리에서 지지가 받으면서 주가가, 어, 밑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가 여기 이천삼백오십 원 자리에서 한번 일 차, 혹시라도 여기 자리를 깬다라고 하면은 이천백 원에서 뭐 천구백 원 자리까지 떨어졌다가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전선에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든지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 이런 패턴을 좀 잘 보시고, 어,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요 이천팔백오십 원짜리에서, 어, 익절을 하시는, 어, 좀 부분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새로 진입을 하신다라고 하면 이천삼백오십 원에서, 어, 일 차 매수하고 이천백십 원에서, 어, 이 차 매수하는 부분으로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대한전선에 대한 종목, 어, 정리 좀 해볼게요. 어, 사업은 전선 사업을, 어, 영위하고 있고요. 재무 상태는 약간은 좀 우려가 되는 상황입니다. 현재 벌어들이는 돈보다, 어, 시총이 좀 고평가를 받고 있는다는, 어, 느낌을 저는 받고 있습니다. 뉴스 같은 경우는 호반그룹에서 인수하는 이슈하고 코스피 이백 편입 이슈에 따라서 주가가 오월부터 가파른 상승세를 보였고요. 좀 상승세 이후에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으로, 어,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지 않은가, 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기-, 매수 타점 오르게 되면은, 어, 이천삼백오십 원에서 일 차, 이천백 원에서 이 차 매수의 관점으로 볼 수가 있겠고, 이천삼백오십 원 같은 경우는 육십일선 지지를 받는 지지 라인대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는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손절 같은 경우는 주가가 상승하면서 저점을 만들었던 천구백 원짜리를 이탈하는 경우에 손절하면서 리스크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식 투자에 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본 영상은 투자에 있어 참고용으로만 봐주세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앤트맨의 주식 채널이었습니다.